안녕하세요. 법무법인 대한중앙 한병철 변호사입니다. 상속받은 땅, 지분은 있는데 팔 수도 쓸 수도 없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의뢰인 A씨는 돌아가신 아버지의 땅을 형제들과 공유로 상속을 받았지만 실제로는 아무런 권리 행사도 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상대방은 분할도 거부했고 협의는 완전히 불가능했었죠. 그래서 저희는 법원에 공유물 분할 청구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결국 상대방이 지분을 인정하고 A씨는 일억 원을 보상받는 조건으로 지분을 넘기는 화해 공고 결정을 받아냈습니다. 공유부동산 때문에 갈등만 반복된다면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전문가의 조력으로 권리를 지켜내세요. 저는 법무법인 대한중앙 한병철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